안녕하세요. 산골아낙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아침에 일찍 요렇게 영상을 담아 봅니다. 아, 오늘 낮에는 또 제가 어, 오래된 그 친구들이랑 모임도 약속도 있고 낮에는 영상 담을 어, 시간적인 <laughs> 여유가 없을 것 같아서 아침에 일찍 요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 봅니다. 어, 아침에 산골은 뭐 이렇게 새소리도 지금 많이 들리시죠? 어, 저기도 지금 해가 아직 안 떠올랐는데 아, 저런 모습도 참 예쁩니다. 매일 저도 아침마다 저렇게 예쁜 모습 보면서 어, 하우스 농장에 출근을 하는데 아유, 새소리가 되게 좋죠. 제가 시골에 오래 살았는데도 어, 이런 새소리 저런 모습 정말 좋습니다. 아, 어제는 뭐 저희 집 이제 봄을 알리는 꽃 소식들을 또 많이 영상에 담아서 오늘 올렸는데 에, 오늘은 또 바위솔을 또 한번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얘들도 이제 색감이 굉장히 예뻐졌습니다. 얘가 체리거든요. 체리도 굉장히 얼큰이로 어, 자라더라고요. 전에 보니까. 요쪽은 발키리. 여기도 중간에 이쪽에 예전에 장마에 물러가지고 다시 제가 이렇게 자구를 갖다 심었습니다. 얘는 삼색이네요. 삼색. 여기도 이렇게 색감이 또 많이 예뻐졌죠. 여기는 홍학입니다. 홍학은 아직도 완전히 이렇게 펴지지가 않았습니다. 좀 늦죠, 제가. 여기도 제가 며칠 전에 이끼 갖다가 군데군데 붙여가지고 표시가 나네요. 아, 백두산 몽골. 어, 저 큰 항아리 제가 아랫게 식재한 데는 여기서도 조금 제가 얼굴 큰 애를 데리고 가서 그쪽에 식재했습니다. 음, 여기도 자구가 많이 자랐고요. 여기도 지금 여기 능견, 아유 진짜 많이 성장했죠. 얘는 체리고요. 여기 또 레인보우가 있고, 어, 얘들은 또 발키리, 뭐 홍화, red and green 이렇게 정말 많이 성장했습니다. 요만한 자구를 제가 작년에 그렇게 여기다가 식재를 했는데 이 항아리도 깨진 거죠. 누가 버려놓으신 걸 제가 주워다가 <laughs> 이렇게 바턱을 붙여가지고 식재를 했습니다. 아, 여기 애들도 많이 성장을 했네요.
음, 여기 포츠는 아직도 안 깨어나네요. 조금 늦습니다. 지금도 어, 깨어나는 중인데 얘들은 늦네요. 음, 아, 속에서 저렇게 깨어나고 있긴 한데 여기 포츠는 요렇게 예쁘거든요. 며칠 전에 제가 보여드렸을 때랑 또 다릅니다. 아, 여기도 또 풀이 많네요. 아무튼 이 양지기 얘들은 풀이 많아가지고 저 안에도 조금 햇빛이 부족하니까 저렇게 제가 뒤쪽도 저렇게 공기가 잘 통하도록 항아리 트임을 해줬는데도 웃자라는 게 많습니다. 정말 많이 성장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제가 트임을 했는데 <laughs> 이렇게 마감이 깔끔하지가 못합니다. 제가 커팅한 거는. 여기도 벨벳도 있고 얘도 얘는 발키리 같기도 하고 발키리인 것 같습니다. 음, 여기 얘들도 아유 아침이라 가지고 여러 새들이 많네요. 여기도 풀이 또 많아서 풀은 정말 뽑아도 끝이 없고 그렇습니다. 연견도 이쪽에 제가 어, 이끼를 조금 붙이다 말았는데 조금 예뻐졌네요. 저번보다는 이끼를, 이끼가 떨어지면은 아무래도 그렇죠. 여기도 저번에 물 주고 떨어져 가지고 제가 다시 또 붙였고, 음, 얘들도 요렇게 이제 복잡할 것 같아서 제가 뽑아버리고 요 밑에다가 이렇게 또 다시 식재해 줬습니다. 야, 자구들은 정말 성장을 잘하네요. 전부 풀들이 많아서 보여드리기가 그렇습니다. 풀을 제가 뽑고 자주 이렇게 얘들만 보고 있을 수는 없어도 자주 자주 뽑아주는데, 음, 여기 연화도 요렇게, 아, 요즘은 연화한테 눈이 또 많이 갑니다. 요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니까. 음, 여기 얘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지금 어, 저번에 이렇게 이끼 다시 붙여주고는 굉장히 예쁜 모습입니다.
여기도 돌에다가 제가 흙을 조금 붙여가지고 저렇게 어, 거미줄하고 부엉이하고 자구를 이렇게 심었는데 잘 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이 영하로 떨어졌습니다. 요즘 계속 아침 온도가 영상이라 가지고 좋았는데 오늘은 조금 쌀쌀합니다. 영하네요. 영하 일 도로 나와 있는데도 어, 느껴지는 온도는 더 추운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연화가 하나 있죠. 음, 여기도 이렇게 이끼를 다시 붙여주니까 굉장히 예쁘죠. 얘들은 물을 제가 자주 챙겨주는데도 어, 조금 그렇죠. 이렇게 생기가 도는 모습은 아닙니다. 여기 기린초들이 아래께 비 오고는 요렇게 생기가 많이 돌죠. 얘들은 블루세덤도 그렇고, 아무튼 기린초, 세덤 종류들은 물을 많이 줘야 됩니다. 이렇게 얘들도 작년에 이렇게 했는데 굉장히 잘 성장했습니다. 저기 제가 어저께 오늘 영상에 나갔는데 어, 도로가에 벚꽃이 약간씩 이제 진한 분홍빛을 보입니다. 아, 오늘 조금 쌀쌀한 아침인데 모든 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